녹화 눌렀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일 피바 합방 플러스 탬탬버린 Feel the Snow 지금 시작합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 일 스노우
오케이, 정확히 눌렀다. 다행. 개다행이다. 아, 녹화 버튼 못 누를 뻔했네.
오케이.
갑자기 치고 들어오셔가지고 그 시동 거는 거 듣고.
제가
예.
방금 하겠습니다. 패스워드 no. 그리고 여기서 음 슬롯 원에 create.
조인 게임 비아 스팀이 뭐예요?
<clears throat>
비아
여러분들 일단 초대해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알겠습니다.
님들 이 비아는 뭐?
사실 저 이 게임 멀티 안 해봐가지고 초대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모르겠네요. 어, 된다.
근데 이 게임이 정확히 뭐 하는 게임이에요? 저도 잘 자세히 몰라서 게임이 뭐 하는 게임인가요?
어, 생존하는 게임입니다.
생존이요?
아하.
어?
네.
이름 정할 수 있다. 어, 뭐야. 아, 이름이 아니라 캐릭터가 있구나. 아.
이름 넣을 수 없습니다. 햄님
제가 무려 육
엥.
저랑 여기 게임 후즈
분이나 게임을 했기 때문에 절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나 초대돼 있어요.
오케이, 역해야지.
스팀 스팀 아이디 신출 좀.
Hi?
아니요. 저, 아이, 네?
헤헤.
아이디 뭐예요?
제가 초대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저,
오케이, 초대해보세요.
이참참. 아, 탬버린이구나. 게임 초대 보냈거든요, 지금?
에.
헤헤.
어, 이거 누구야?
아, 왔어.
저요. 역해입니다.
와, 왜 이렇게 했습니까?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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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신기함.
안녕.
느려.
느려.
오소이.
무서워.
와, 이거 게임 참 개 크네.
느려.
네, 다 빨리 받, 받으세요.
어, 이 캐릭터 랜덤 하는.
제가 일단은 인도할게요. 여러분 처음에 가만히 있어주세요. 제가 퀘스트랑 인도해드리겠습니다.
왜 나 토 안,
<clears throat>
뭐야.
안 왔거든요.
야, 똑같이 생겼잖아.
<laughs>
맞네.
이거 두 개밖에 없던데?
맞아, 두 개밖에 없던데요, 이거?
딴딴딴딴.
헐, 여러분, 우클릭하면은 backstep 가능해요, 이거.
후즈야, 너 들어왔니?
개오짐.
아, 뭐, 뭐 하지 캐릭터? 나 물음표 하고 싶.
어, 어.
나네? 후즈야, 남게 해야 돼.
그 물음표 안 돼요.
지금 몇 개가 두 개야.
아, 잠깐만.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얘기 좀 해보실래요?
뭐라고?
아, 잠시만요. 저 재부팅 해야 될 것 같거든요.
<laughs> 네, 갑자기.
맛 가가지고. 저 맛이 갔는데?
아, 김진우 유튜브 비상 상황. 땜빵이 생겼다.
가라, 템버린! 시간을
아,
땜빵의 비상 상황.
때워줘!
잠깐만.
<laughs>
아, 저, 저 헤드셋 맛이 갔어요.
템버린.
아, 잠깐만요.
템버린,
템버린.
안 돼.
템버린,
후즈야, 빨리 빨리 갔다 와.
안 돼요,
템버린,
이럴 때 실천을 빨리 해.
후드님.
네, 네, 재부팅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
템버린, 템버린, 템버린,
오케이, 템버린.
근데 원래 그 합방 늦게 시작하시지 않아요?
템버린. 네.
템버린,
아니, 오늘은 정 오늘은 빨리 하는 사람만 모여가지고 정시 시작입니다. 이게 누구인지 지금 이름표 같은 게 없어가지고 어려운데 이 멍 때리는 사람이 템버린님
템버린.
그렇네.
같고요.
어? 님들 Q 누르면 backstep함.
오, 리얼이네.
우클릭도 backstep해요. 저도 방금 전에 Q 눌러봤는데 어제 갱비스에서
여러분들 지금 <laughs> 이러는 동안 이 게임 있거든요. 그래서
뭐라고요?
에?
우리 뭔가를 해야 돼요.
네, 저희 일단 말 걸어보죠. 오, 영어 나온다.
여기 네. 네.
와, 해석해주세요.
Hey, is everyone alive? 모두 괜찮니? 여기서 말하기 안전하지 않아.
네.
그러나 내 하우스는 공격에서 살아남았어. 거기서 우리 우리 나를 거기서 만나자.
음, 저희가 노숙자가 됐네요. 저희가 그니까 홈리스가 됐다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근데 할아버지가 영혼이었나요?
그렇죠.
사라지셨는데?
그, 그의, 그의 영혼이었나요?
<laughs> 집에 가신 겁니다.
<laughs>
<laughs>
네, 참고로 후지가 없어서 지금 설명하면 또 설명해야 되겠지만 그 여기 습격을 받았어요.
아, 저
어떤 존재들에 의해.
네.
자, 이제 할아버지한테 가야 됩니다. 우리는.
이거 아이템 어떻게 주워요?
공격해 없어?
어, 눈뽕 태양권!
어!
어, 어떻게 하셨어요?
그
아니, 아니구나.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순간이동한 줄.
자동으로 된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laughs>
여러분 이거 E 누르면은
열두 시 돼가지고 낮입니다.
지누님.
아이템 줍는 키가 E네요. 조작키를 방금 알았습니다.
아, 이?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다 잘 줍고 있다가
얘 뭐야?
어, 귀여워. 이거 뭐죠?
파밍을 해야 돼요. 이거는 귀여운 게 아니고 죽여야 되는 겁니다.
펫인가요?
어떻게 죽이더라?
죽여야 된다고요?
에?
불쌍한데요?
이따 공격키가 있을 건데.
귀여운데요?
오른쪽에 크래프트가 있네요.
키우면 안 되나요?
우드 스틱.
안, 안 때리는.
나무가 세 개 필요하대.
네. 일단은
귀여운데?
여기서 E 같은 거 눌러가지고 주변에 있는 거 캐세요. 여러분 여기입니다. 저한테 오세요. 위쪽으로.
잠깐만요.
네?
누가 안 왔는데?
이거 미니맵 있나? M. 어, 미니맵이 있네요.
미니맵 아직 없을 텐데.
여러분 M 누르면 미니맵이 있습니다. 참고로 에,
어, 우리 위치 다 보인다. 여러분들 제일 위, 저인들을 따라오세요. 여기.
저희 미니맵에 저희가 가야 될 곳이 나오네요.
여기가 촌장집이에요.
진짜네?
네.
오.
저희의 새로운 집인가요, 여기가?
여기가 바로 촌장집.
아, 저희가 이제 여기 노상강도 짓을 하면 된다는 거죠? 이제 저희 여기 우리 집인 걸로.
아니죠.
<laughs> 너무 상관없어.
여기서 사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아, 그래요?
미쳤네.
What did you want to tell me? 나에게 말할 것이 있어. I told them. 나 그대로 말했다. I want every day. 오케이. 정리를 하자면
네.
여기 뭐 다시 저거 완성 다 안전하게 만들고 밤에 쳐들어온 애들을 물리칠 어떤 것들을 구하면은 되는 겁니다. 퀘스트를 이렇게 줘요. 그래서 맞나?
음.
오른쪽에 저널에 뜰 겁니다 아마. 뭐라고 써있냐면 Prepare to the night, 밤을 준비하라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겁니다.
오케이. 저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있는 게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네, 그렇죠.
어, 화장실 갔다 올래.
여기서 이것저것 줍고 일단은 해보세요, 여러분들. C 누르면은 만들 수 있는 게 보이거든요.
아, C가 단축키군요.
Tool. C 누르고 오른쪽에 있는 Tools 누르면은 X 나올 거예요.
네. 네.
이거 도끼 일단 만드세요, 여러분들.
어, 저 뭐 다 대사 떠요. Palm I've never. 아하, 오케이. 네. 어차피 못 읽기 때문에 영어 읽어도 이득이 없다는 거.
네, 그렇다는 거. 좀 멀리 나가셔도 돼요, 여러분들.
자, 일단 스틱을 만들어 보고 싶기 때문에.
음.
저희 근데 탬버린님도, 탬탬버린님도 지금 죽은, 죽은 것 같은데요, 저분?
호주 오면 오프닝 멘트 또 해줘야겠네. 죽었다고요?
그녀의 영혼만이 남아있는데요, 여기에?
<laughs> 뭐야?
어, 나, 어, 스틱 만들었다.
캔님, 그걸로 이것저것 만드세요. 일단은 도끼 만들어가지고 나무 캐야 됨.
아, 아, 여기 이렇게. 아, 잠깐만, 이거는 곡괭이인 것 같고, 도끼가 X.
네.
어, 나무까지 세 개.
그다음에 인벤토리가 I인가? Inventory I.
이게, 이게 뭐지?
일 번으로 옮겨가지고 이제 나무 캐면 됨.
곡괭이는 어떻게 만든 거지? 곡괭이. 어쨌든 뭐가 됐든 이, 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템님 화장실 갔대요. 화장실. 와, 합방 중에 그냥 가버리네. 시작한 지 사 분도 안 됐는데.
괜찮습니다.
<laughs> 맞아, 괜찮습니다.
어차피 후즈님 모셔야 되니까.
우리 걔 망했다는 거. 곧 밤입니다. 지금은 아직 완전 어두워지지 않았고요.
아, 이게 어두워진 게 아니에요?
곧 이제 괴물들이 옵니다. 저는 말했어요. 죽음의 내 탓 아닙니다.
이게, 이게 어두워진 게 아니라고요?
네, 좀 더 어두워집니다. 완전히 어두워져요, 정말.
아, 이거 휘두를 수 있구나. 오케이. 어, 저 땅 문서 같은 거 찾았어요. 이제 저 집은 제 건가요?
땅 문서? <laughs> 그거 저 잠깐 줘보실래요? 그거?
문서 찾았는데요? 뭐지 이거?
땅 문서, 땅 문서 좀요.
아, 레시피네. 아, 레시피예요, 레시피. 땅 문서가 아니라.
아, 맞아 맞아. 그런 게 있어. 레시피. 지금 저거를 해야 돼.
아,
저거 저거 지누님.
하.
네.
빨리 나무까지 주워서 wooden stick 만들어요. 여기 밤에 애들 쳐들어오는데 wooden stick 만들어가지고 공격 대비하셔야 됩니다.
저 wooden stick은 있는데,
헐, 다들 왜 이렇게 멀리 갔어?
저 지금 파밍하고 있죠, 지금.
어? 여기 웬 험악하게 생기신 분이. 어허 어허.
음.
어차피 읽어도 모르기 때문에 스킵해야지.
아. 뭐.
어?
아, 아, 여기 이런 데서 줍는 거구나.
어, 만든 거 바닥에 버릴 수 있네. 그럼 템님 거 내가 무기 만들어줄게요. 템님 E 눌러가지고 나무 쪼가리 같은 거 주우시면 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밤 됩니다, 이제.
나무, 나무.
마피아는 고개를 들면 되나요?
그렇죠.
<laughs>
알겠습니다. 밤이 되었기
지금
나무 어떻게
때문에
이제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남지 않았을까요?
해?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일단 마을로 오세요. 여러분, 마을로 오세요. 마을로 와가지고 같이 같이 싸웁시다.
오케이.
저는 마을에 있습니다.
그래서 후즈는 언제 오죠? 밤 지나고 오겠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 좌클릭.
저희 집에서 어떻게 자요?
<clears throat> 지금은 아직 잘 때가 아닙니다. 너무 이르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구멍님 나무 어떻게 캐요 혹시?
해 다 졌는데요?
나무는 도끼를 만든 다음에 E 누르면 돼요.
아, 이구나.
우와, 저 도끼 저도 만들고 싶어요. 어떻게 만들어요?
도끼 C 눌러가지고 템님 툴 눌러보세요.
네.
C 누르고 툴.
틀.
오케이,
오른쪽에 툴 보이죠?
아하.
개꿀띠.
네.
그럼 도끼 보이죠, 재료.
죄송한데 서바이벌 게임에서 남는 거는 호구거든요. 죄송한데 저 살기도 바쁩니다. 죄송한데 제가 캔 거에 눈독 들이지 마실래요? 아, 뭐 하시...
이 이기적으로 가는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laughs>
이거
뭐 하시는...
에?
이거 합동 생존이 합동 생존이 합동 생존.
맞아, 합동생존인데 도와줘야지.
죄송한데 저 저분이랑 같이 못 있겠어요. 제가 주운 거 제가 캔 거 자꾸 저분이 훔쳐가거든요?
혼자 살면 됩니까? 아니, 뭘 훔쳐갔다고 그러세요.
여러분 여기 이런 슬라임 같은 거 잡을 수 있어요. 저한테 와보실래요?
네.
동료 중에 도둑이 있는데 지금?
우와! <laughs> 또
와.
공격 무기 끼고 F 누르면은 공격을 해요.
휘두르는 것 같다. 놈도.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다시 템 줍고 기다려봐. 지누님 이거 우리 템님도 무기 하나 만들어주죠.
어, 나도 나, 네.
분명히 싸울 때 도움이 돼야 될 텐데.
맞아.
도움, 도움이 도움이 될까요?
만들어줘라.
그렇죠.
됩니다.
제가 일단은 wooden stick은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어, 여기 레시피 또 나와요.
이거 제가
이런데 남의 집 후드를 패면 돼요.
또 때리는 거예요.
좀 안 좋은 일 아닙니까?
오.
어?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니 어차피 여기 사람 살지도 않는데 뭐 남의 집인데 뭐. 어, 여기 또 어, 뭐야 이거 뭐.
와, 밤 됐다, 밤 됐다.
진짜 자야 돼요.
템님 I 누르고 빨리 장비하세요. I 누르고 슬롯에 올리세요. 슬롯에.
아이?
자, 여러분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여기 밝은 데서.
공격키는 뭐예요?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공격키 F.
응?
음.
<laughs>
맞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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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예요?
야 뭐야, 세 마리나 들어오잖아. 빨리 잡아요.
어, 잠깐만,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화이팅!
<laughs> 이거 쏘야!
오케이, 응원 응원. 오케이, 응원 개 좋아요.
잠깐만. 아, 잠깐만, 아파요. 저 이거 무기 찾는데?
무기 차고
무기 차고 좌클릭으로 휘둘러. 오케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F F F.
F?
오케이, 잡았다. 두 마리.
아!
저 죄송한데 닭도 때리는데요
F인데?
여기 누가 닭, 닭 때렸어요.
저?
누가 닭 때렸어요.
제가요.
제가 때렸어요.
헤헤.
<laughs> 아, 죽었어요!
제가요. 헤헤. 저 주, 누구 죽었는데요? 이미 누구 이 세상, 잠깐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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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닌데요?
<laughs>
이걸 싫어해요?
어디서 살아났어요? 살아났어요?
어, 성황당이다, 성황당.
어?
Oh yes. 다 죽었다.
살려주세요.
그냥, 그냥 살려주겠어요?
감사합니다. 저 죄송한데 지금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성황당 할머니야?
어떻게 치나요? 저, 저 감사합니다가 안 쳐지는데?
성황당.
감사합니다 어떻게 쳐요 이거?
영어로 쳐야죠. 영어 게임이니까. Thank you.
Thank you.
아 맞아, thank you thank you 쳐야 되는구나. 그래서 체력 회복을 안 해주는 거구나.
Thank you.
내가 thank you를 안 쳐서. 아, 그건
와, 이거
네, 괜찮습니다.
몰랐네.
앞으로 대시 어떻게 하는 거야?
여러분 저 혼자 대시.
스페이스 봐요.
아, 후즈님 오신 거예요?
잠깐만요. 후즈 왔는데? 후즈 후즈 빨리요. 대화방에 후즈 초대해주세요.
잠깐만요, 저 죽어요. 허!
잠깐만요, 저도 죽이고 있어요!
아 지금
아, 잠깐만요. 아, 저 죽었어요.
아니 얘네 빛이 있는 거, 얘네 밝은 거 못 오는 거 아니었어요?
후즈 왜 지금 이럴 때 들어왔어? <laughs>
한 대 맞고 죽었잖아.
아 미친! 저 죽었어요. 제가 제가 초대할게요.
에.
아니 이거 빛이 있는 이유가 뭐예요?
아, 이거.
밝은 거 못 오는 거 아니었습니까 얘네? 컨셉 그냥 다 뿌려 다 부숴버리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옵니다. 후즈 오자마자 지금 소리 지르고 있겠구만.
어, 체력 좀 올려주시.
안녕하세요. 아, 저 감사합니다. 어떻게 치죠 이거? 아, thank you가 안 쳐지네요.
감사합니다. 안 쳐서 피가 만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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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는 어, 죽었는데요, 저기요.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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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요.
<laughs> 후즈님.
저희 부활, 부활하자마자 죽고 있는데 저희 저희 입구 막혔어요.
무슨 아빠요.
저희 지금
어,
나오세요.
겟앰프드 그 구름전 입구 막기 당하고 있거든요.
저
쟤네 비매너임.
아 사망.
새로 하죠, 이거.
나도 죽었어.
구멍님,
이 새로 하죠, 이거.
너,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아 잠깐만요.
구멍님 쟤네 비매너예요. 여기 나가면은 입구 막고 있어요 쟤네.
잠깐만 여러분 여기 아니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시고
나도 막아야겠다 여기.
저희 안 대 맞고.
나오지 마시고 여기 있으면 아 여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후즈 어딨니?
저희
아, 저 집이요. 부서진 집인데.
후즈 저기 혼자 있는데 후즈 구하러 가자. 여러분 나오세요.
아, 후즈님, 아, 위로, 위로 올라오세요.
비켜 <laughs> 비켜 비켜 입구 막지 마.
야 길막하지 마.
살려줘.
후즈 구하러 가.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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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후즈 구하러 가.
아!
탬탬버린 또 사망. 여러분 Q랑 스페이스랑 적절히 이용해서.
아니 원래 이런 애들은 빛이 있으면은
누나 어디가?
아니.
누나 M 눌러서 아래로 와!
뭐 뭐 뭐 뭐!
M M M M.
나 안 나갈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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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무서워.
아!
어, 왜 집까지
아, 이제
누나 스페이스 바, 누나 스페이스바,
들어오는데요?
거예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laughs> 오케이, 아침 됐다.
오!
아, 됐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레벨업 같은 거 하면 스킬 같은 거 찍을 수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파란색으로 들어올 거예요.
네.
다 뭉쳐보세요. 자, 저기 저기 후즈니 후즈야 오른쪽으로.
네?
자, 너가 이게 제일 왼쪽에 후즈입니다. 이거 개구멍이하고 똑같이 생겼지만 둘 중 하나는 템템버리고 둘 중 하나는
네?
자, 오른쪽이 김진우예요.
지누입니다. 그리고 후즈야, E 같은 거 누르면은 템, 어, 예를 들어 나뭇가지 같은 게 막 있으면은 그런 거 E 누르면은 주울 수 있어.
<laughs> 오른쪽.
우클릭 누르면은 템 같은 거 먹을 수 있고 I 누르면 인벤토리 키는 거야.
아, 저 먹은 건가?
네. 그리고 C 누르면은 무기 같은 거 만들거나 할 수 있어.
에.
Tool,
아,
오.
material 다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몹들을 잡다 보면은 blueprint를 줘요.
이거 뭐지?
그거를 우클릭으로 배워야 돼요. 그러면은 좀 더 이것저것을 배울 수 있다.
오.
오케이?
어, 나뭇가지 두 개. 저 여러분
어렵습니까?
여기 왜 황무지죠?
나뭇가지 나뭇가지 있으신 분들 저 나뭇가지 좀 다 줘보실래요? 제가 방패 만들어드림.
아싸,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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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clears throat> 후즈 있는 데로 갑시다. 여러분 밖으로 나가야 돼요. 밖으로. 나뭇가지 없음. 한 개밖에.
아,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한 개 가요.
그리고 피 차는 거, 체력 회복하는 거 같은 거 있으니까 그런 거 알아서 먹으세요.
그거 어디 있어요?
아, 아,
인벤토리에 다 있음.
아, 이건가? 아, 이건가?
아이템 설명 읽어보세요.
이거 상자 부셔도 뭐 나오던데?
헬스.
음.
어, 상자
어,
아,
부셔도 뭐 나와.
돌이다.
그래 또 부셔봤구나, 후즈야.
이건 아닌데?
<laughs>
아까 육 분 해봤댔잖아요.
아, 이거는 배고픔이구나.
저 진짜 잘한다고요.
네, 오케이.
배고픔이고.
와, 너무 든든하다.
아, 주워. 네?
든든하다.
앵차!
이거 열매인가?
뭐야, 나 그렇게 험악하게 안 했거든?
완전 다 <laughs> 완전
뭐지?
<laughs>
구멍님, 진짜
<laughs> 완전 후즈인 줄 알았다.
행차!
다들 어디 계세요? 저 여기 상자 부수고 있는데 왜 다 어디 갔지?
우리 밖에서 파밍하고 있어.
어, 이건 뭐지?
아!
어, 뭐지?
날 버-, 두고 가다니.
루비.
어, 포션 얻었다.
어?
뭐지?
Check the requirement to recipe?
포션 투.
뭐야?
여러분, 저는 전사하겠습니다.
뭐가 없단 거야?
마법사랑 활 공수할 수 있는데
아, 죽겠다는 얘긴 줄 알았네.
아, 나도 전사한다는
<laughs> 아니, 그 전사가 아니고, 네,
<laughs> 전 장렬히 전사하겠습니다, 이런 줄.
이미 게임 시작하자마자
아니,
마법사랑 전사 뭐 공수 같은 게 있어요.
죽어버리셨네. 뭐지?
그런 거 잘 보고 찍으세요.
어, 오케이.
아, workbench? 아, workbench 필요하단 거야?
어, 돼지다.
제작대는 어떻게 만들어?
되지?
설마 제작대 레시피를 또 따로 얻어야 돼요? 진짜야? 아, 여기 있구나.
에이.
크리에이트.
아, 이건 따로 만들 수 있구나. 아, 돌 세 개 필요한. 아, 돌 두 개. 돌 있으신 분 혹시? 제 머리 말고요.
나.
아, 이거 돌인가? 야, 돌 캐려면은 그거 있어야 되지 않아? 그 곡괭이?
곡괭이 만들어야겠지?
그렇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Check the recipe. 아, workbench.
줍는 게 너무.
우리 집에서 만들, workbench에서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보다.
아.
파밍하고 집으로 와야 되는
Workbench 만들려면은 스톤이 두 개 있어야 돼.
Workbench 제가 만들게요. 저 지금 돌 줍고 있어요.
오케이. 어차피 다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방에다 깔아두면 될 테니까. Pickaxe가 돌 캐는 거겠지?
자,
게임 자체는 되게 단순한데?
헝그리 포인트.
멧돼지랑 싸.
저 죄송한데 누가 멧돼지랑 싸우고 있다는데요? 이길 수 있어요, 님?
<laughs>
좋아.
슬라임 한 마리도 잡기 힘들던데 보니까.
저는 그냥 잡는데.
얘네 엄청 세던데요, 지금?
너 무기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뭘, 오, 털, 털, 헐, 돼지 귀엽다.
아.
어, 진짜 멧돼지네?
귀엽죠?
헐, 진짜 귀엽다, 이거.
짱 귀여워.
어, 근데, 아, 근데 싸움 질 것 같아요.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음?
후즈 여기 봐.
저 아까 닭한테 졌거든요?
뭐야?
여기.
이길 수 있지 않...
아까 난 닭한테 져서 못 이길 것 같아. 나 닭한테 져.
뭐야, 도망치잖아.
아.
어! 어! <laughs> 우지야, 오지마!
어, 어, 왜요?
한 방에 죽어.
응?
멧돼지 대시 어택 하는데?
아, 멧돼지 그렇게 세요?
나 한 방에 죽음.
이거 도끼 어떻게 쓰지?
어, 미친.
이, 이. 저 아까 육군, 육군 해보신 분?
그 E 누르시면 돼요.
이?
나무 앞에서 E 누르면은 알아서 캐.
아까 육군 해보신 분?
에, 아! すごい.
유카.
스고이.
오. 아, 뭐야, 돼지가 나 쫓아온다.
Workbench 집에 만들었습니까?
아니, 저 지금 집으로 돌아갈까요?
아니요?
저 밖에서 돌 줍고 있었는데 이번에 저,
여기, 여기 workbench 하나 있...
저녁에 그냥 한 번에 만들려고요.
돌,
아이템 좀 모아갔다가
돌 너무 없는.
근데 저녁에 한 번에 만들기에는 이상한 애들이 막 괴롭히지 않아?
슬슬 해질 때쯤에?
집, 집 안에 안 들어오지 않아요?
이게 완전 어두워지기 직전이 있는데 어, 완전 어두워지기 직전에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그럼 제가 먼저 돌아갈게요 지금.
그러면 그냥 workbench 저도 하나 만들 수 있으니까 제가 만들게요.
어?
어, 참새다. 누구, 아니네. 가네.
아마 내 생각에는 우린 어, 저거, 어, 어, 여기 흰 돼지 있다.
우리 집 어디야?
어, 님들 이거 이걸로 뭐예요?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안 캐지는데?
집 있는데?
모르겠으니 들어가 보죠.
안 들어가져요.
너무 커요, 저.
어, 여기 후즈 있다.
예, 이런. 와.
들어가고 싶...
아닙니다.
<laughs> 뭐 말하는 거야?
여기 우리 집에서, 우리 집에다 만들어야겠지? 여기 우리 집 맞나?
집, 집으로 가자.
제시.
Settlement에 근데?
아생.
Settlement.
오메. 오.
<laughs>
백멋. 허. 이거 완전
오메.
개멋있는데?
나무
아이고.
어딨어?
스틸하자고요? 안돼.
나 만들 수 있어.
인성질하면 안돼. 근데 여기 저희 집 맞아요? 저희, 저희 집 너무 구린데요 여기?
우리 settlement에만 지을 수 있다는데 거기 아닌 것 같아. 이 아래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집이 어디야?
아까 망가진 그 집 아니에요?
우리 집 저쪽에 들어간
여기?
Workbench 만드신 분?
나 만들었는데 지어지지가 않아.
근데 이거,
뭐야?
아까 걔 조졌던 여기 아니에요?
기다려봐. 나 찾아볼게. 만들어지는데.
이거 피는 어떻게 채우는 거지?
그거 뭐냐, 나무 열매 같은 거 먹으면 차요. 아이템 설명에 헬스 플러스 십인가 라고 적혀있어요.
아하.
어!
오케이.
촌장집에 workbench 있는데?
아, 그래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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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촌장집이 어디지?
이거 어떻게 써요?
촌장집에 workbench 있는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사장님이
그냥 근처 가지면 써짐. 오케이, 칼 만들었다.
사장님이 누구지?
아, 먹으면
여기 후즈 M 눌러서 우리한테 와.
아, 되네.
아, 나, 나만 이상한 데 가고 있구나, 나.
오른쪽으로.
저 나무가지 있으신 분? 저 이거 이거 버려드릴 테니까 나무가지랑 교환하실 분?
뭐를요?
뭐, 뭐, 뭐.
이거 방패 방패 방패
No thanks.
저, 저, 저 쌤.
방패 만들어줄 테니까
저 나무까지 없음.
오!
나무가지 좀 주실 분? 이거 이거 방패 나무가지 줘.
응?
먹튀하지 말고 나무가지 달라고.
나무까지?
어, 죽었다.
랄라.
<laughs> 죽여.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왜 죽었어?
저
오, 님들 나
어?
아프단 말이에요.
스킬 배웠어요. 스킬.
어, 저기.
아니.
아, 팀 킬 되는 거야 이거?
아, 인성. 인성 미쳤네.
구멍님 한 대
이거
왜요?
맞아보실래요?
팀킬 돼요.
이거 팀 킬 돼요?
몰려?
이거
안 되는데?
어, 뭐야, 왜 죽은 거야?
때렸어요.
아, 안 되는데?
어?
뭐야, 왜 죽은 거야?
나 왜 죽었어, 그럼?
뭐야?
뭐야? 이거 workbench 있는데 어떻게 써요?
나, 나,
이거 알려주세요.
그 그냥 가까이 가면은 workbench 어, 저, 되던데?
근처에 가서 후즈야 쓰면 돼. 근처에.
<laughs> 아니 아니 왜 왜, 왜 죽은 거야?
식중독인가?
나 뭐 했어?
음, 음.
나 뭐 먹었는데?
여러분 네 시간 후 또 몬스터들 옵니다. 알죠?
구멍님 방패 안 필요하세요?
그래서요?
방패요? 기다려봐요. 저 아직 안 필요한데. 다들 직업 뭐 할 거예요? 저는 전사 할 건데.
아, 저는
뭐뭐 있어요?
어머,
마법사, 궁수 있으니까 알아서 선택하세요.
저 주인님이요.
아, 어, 어, 스킬 누르니까 있다.
아, 이거 추위가 있나보다.
주인님이요?
저 왼쪽 위에. 아, 아니네. 저거 배고픔이네. 배고픔 다 달아서 죽은 건가 봐 아까는.
이게 마법사인가?
어디서 전직해?
배고픔은 씨앗 같은 거 먹으면 되는데 오른쪽에서 스킬 찍는 거예요. 스킬 딱 눌러서.
혹시 밥 있으신 분? 논아주실 분 없죠? 네, 없는 것 같습니다.
K 누르면은 스킬 찍을 수 있어요.
탭?
아직 그게 없어서 못 찍는 건가?
없는데? 탭이요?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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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누르면 있습니다.
케이케이?
여기서 노숙자 해야겠다.
아, 진짜네?
<laughs> 죄송한데 혹시
너 법사 해도 돼요? 법사
그럼
음, 그러세요.
각인데.
저 궁수할게요.
난 뭐해 그러면?
근데 못 찍는데 이거?
아마 여러분들 몹들이 점점 세진 게 나오거나 우리가 나중에 뭔가 센 거를 잡으러 갈 거예요.
아, 근데 안, 전직을 못하네.
잡으러 가야 될 겁니다.
그럼.
어차피, 어차피 초반에 좀 레벨업을 해야지 좋은 거 배우지.
저 지금 아, 이거 먹을 수 있구나.
전직이 안 되잖아.
오. 뭐야?
밥 먹어야 돼.
오드미.
여기서 뭐, 뭐, 뭘 만드는 거지?
저는 그러면은 오더를 맡겠습니다.
에?
에?
날로 먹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laughs>
날먹?
뭐야 이거?
저는 총 지휘를
이걸
오, 나
맡을게요.
날먹하신.
멋있는 스킬 배움.
제가 싸워라 흩어져라 이거 할게요.
타고 지나가면서 때리네. 오케이.
아.
뭐야?
다른 말로는 응원 단장이라고도 하죠.
이 팔다리가 흩어지는 수가 있다.
어야.
<laughs>
오씨.
<laughs> 어야.
<laughs>
진짜 진심인 것 같아서 살짝.
후즈야 너무한 거 아니니?
에이, 에이, 농담이죠.
어, 밤 됐다!
갑니다.
밤이다.
어어어어어 어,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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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집 집.
밤이 왔다. 아니 이거 솔직히 이상한 게 있으면 좀
저는 혼자서 여러분들 오늘 밤을 지새우겠습니다.
저희 문 닫아요.
저 혼자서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
문 닫아요.
문 어떻게 닫죠? 오.
이, 이.
그리고 이 누르면 문 닫을 수 있어.
한 명 안 왔는데? 잠깐만.
<laughs> 버려요, 버려요.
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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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구멍님 버리랍니다.
어, 우리 아빠, 우리, 우리 아빠 아니야. 우리 아빠 아니, 우리 아빠 아니.
구멍님 바이. 멍바.
괜찮아 괜찮아. 나 어차피 안 죽어.
엉바.
자,
허접들 이런 것도 못 잡나. 어?
Sword Mastery.
정말?
여러분 이거 잡아야지 blueprint가 나와요. 잡아야 됨 다.
에?
이거 잡아야지 blueprint가 나옴.
같이 잡읍시다. 혼자 잡기는 조금 위험하던데. 어, 슬라임들 다 잔다.
가자, 탬탬버린 후즈.
왜 이렇게?
잡아라!
어, 왔다.
어, 어,
아.
아, 누가 나야.
뭐야, 나, 뭐야, 나 왜 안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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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맞아, 진짜요.
아.
아, 저 죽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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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바. <laughs> 미친, 도망가. 미친, 도망가.
아, 잠깐만.
<laughs> 후바.
아!
왜 이리 빨리 죽어?
어, 뭐 운석 떨어졌어.
나 씨앗, 씨앗.
아, 집에 있어, 왜? <laughs> 여러분, 집에 보물 있어요.
죄송해요. 아, 제가 데리고. 아, 죄송해요.
누가 집에다가 뭐 넣었나 본데요, 구멍님?
아, 이거 맞네.
<laughs> 안 가길 잘했다.
제가 지금 데려갔어.
깜짝아.
어, 나 버프 얻었어. 개좋음. 제가 지금 구하러 왔는데 님들 뭐 하세요, 여기? 문 열어야지.
버프?
Hi. 어, 잠깐만. 뭔 하, 운석 떨어진 거 먹으니까 저 스피드 두 배 됐는데요?
안 돼, 목이 쫓아온다.
운석?
<laughs>
뭐 혜성 떨어지던데요?
별게 다 있네.
아,
저거 후즈님이에요?
어, 레시피. 내꺼!
아, 저예요.
아, 도와드릴게요.
아, 저 한 대 맞으면 죽어버림. 나도.
도와줘, 도와줘.
오케이! 여기,
아,
왜 이렇게 많아?
여기 피해야겠다, 난.
터뜨린다.
어, 뭐야, Q 누르면 방패 드네, 이제?
아!
아, 미친, 미친. 잠깐만요. 아, 아, 왜, 왜 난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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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야! 야, 너무 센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오케이, 레시피 개꿀이고요.
나 죽기만 했는데 레벨업 했어. 왜지?
남들이 막 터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잠깐만, 야, 이건 너무 많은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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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도와드림. 도와드림.
오예, 레벨업.
잡았다. 아, 한 마리씩 오면 괜찮은데 여러 마리 오니까 답 없네.
죄송한데 저 개두드려 맞고 있는데요, 여러분?
계속 죽,
그렇지.
계속 죽는데? 이거 레벨업.
어, <laughs> 저기 지금 펫이 어마어마하신데?
안녕하세요. 그 나눠드리려고요, 낭낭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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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낭낭하게 나눔해드렸습니다.
뭐야, 나 레벨업 했다.
후렵해, 후렵해.
아싸.
어, 나 무기 부서졌어. 나 무기 부서졌어.
죽으면서 파밍하는 게임인가요?
나 무기 없어. 무기 없어. 탬탬버린 화이팅! 잠깐만, 화이팅이라 했는데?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어, 야야야야야야.
아!
샵을 또 allow
아, 스페
어, 어.
to slow and
맞고 죽어버려.
아, 매첸 죽어버리기!
waste hammer.
이거 체력 안 채우는 게 좋겠는데? 계속 죽잖아.
죽어버리기.
자, 나 무기가 없어가지고.
우리 죽을 일이 많습니까?
아,
아, 또 죽었다.
근데 죽어도 뭐 최대 체력이 깎이거나 그런 게 없네요. 배고픔만 깎이네 좀.
근데 배고픔 깎이면은 귀찮은데? 배고픔 채우기도 귀찮아 되게.
이거 열매로 너무 조금 차는데?
Oh yeah. Big farming man.
다른 거.
Read the mysterious note. 미스테리한 노트를 읽어라?
템템님, 저 나뭇가지 몇 개만 좀 줘봐요.
우리 다음 목표인데요.
템템님 어디 갔냐? 누나, 나 나뭇가지 몇 개만 줘봐.
네?
누구야 뒤에?
나
쇽쇽.
아 뭐야.
오.
나뭇가지 좀.
볼 때 진우입니다 하고 얘기하. 나뭇가지 다 두 개밖에 없.
<laughs> 지누입니다.
지, 지누입니다.
<laughs> 그래.
<laughs> 지, 지누입니다. 나뭇가지 낭낭하게 나눔 감사합니다.
Ice rope.
구멍님 hi요.
딱따라 딱딱딱 딱딱딱딱딱.
음.
와, 미친 kiting 봐.
근데 공속이 빨라서 한 마리씩
아.
워크벤치 있어야 돼.
하면은 괜찮은데
어, 어.
네?
여러 마리씩 하면은
와, 이닭 미쳤네.
여러분 먹을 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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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 많이 많이 먹을 거 좋습니다.
아니, 이거
저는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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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요, 저 가요, 저 가요.
어, 빨리 빨리 가라.
죽음으로 간다는
어, 어딜요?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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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주 누나인가?
거죠?
<laughs>
아 뭐야, 이거 아니잖아.
어, 나 후주입니다.
아이, 나 떨어진 거 주워 먹으려고 지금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후주님이네.
선생님입니다.
후주야, 여기 빨리 잡아줘. 이거 후주야 누구야 이거? 햄님 잡아주세요.
전데요?
저 가요, 저 가요, 저 가요.
저예요, 저예요.
어디 계시죠?
가셨는데요?
오호!
오케이, 막타는 내꺼 개꿀이고요.
여기 없습니다.
어, 레시피 내꺼고요.
안돼, 내 템.
오케이, 개꿀이고요.
템 떨궈요?
뭐 뭔가 떨구는 것 같은 느낌인데?
죽으면은 안 떨구는 것 같던데요? 아무것도 이런 게 없.
헐, 님들 여기 설인 있어요. 뭐지?
응!
어디?
잡자!
님들 여기 이상한 거 있어요.
저희도 이상해요, 지금 생긴 거 보면.
<laughs> 왜?
맞아.
<laughs> 우리 우리 우리가 더 이상해.
우리가 더 이상함.
걔네 입장에선 우리가 더 이상할걸?
여기 근육맨 있는 레알 얼음 근육맨 있어요.
아마 걔네 입장에선 저희가 더 이상할걸요?
나중에 잡아봅시다.
얼음, 얼음이 뭐야?
아디.
아, 님들 왜 이렇게 다 멀리 있어요?
무슨 신단 같은 게 있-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어디인데?
여기, 여기 맵 맨 밑에 저임. 여기 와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내려감.
어?
얼음 근육맨 있어요.
뭐야?
얼음 근육.
오! 이거 석상 같은 거 치니까 이속 빨라짐.
아, 그거 뭐, 어, 뭐야.
오잉?
오잉?
헝거 포인트 칠십을 채운다.
이거 봐요, 이거 봐.
오잉?
파이어 피트.
얼음 근육맨.
우행.
안 돼!
<laughs>
나도 얼음.
<laughs> 때리면 어떡해!
네, 선물해주러 감. 저 구멍님, 친구 데려가고 있는데 괜찮죠?
네.
오늘 저 친구랑 같이 잘 거거든요?
뭐야 얘?
<laughs> 저 별로 저, 저 낯가려가지고.
구멍님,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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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아, 저기요! 이런 거 내오지 말라고!
어 뭐야?
아, 친구.
얼음 근육맨.
<laughs> 졸라 커. 어,
저,
저 오늘,
문전박대 하시네.
저 낯가리거든요.
저는 친구랑, 친구랑 같이 자려고요.
저런 거 싫어합니다.
아, 안 돼요?
주의해주세요.
아.
친구 문전박대 하시네.
네, 안 돼요, 안 돼요.
아, 오늘 친구랑 같이 자려
이거 구석에
어, 체력 오
했는데.
몰아서 빼면 되지 않을까?
남았는데요.
안 되네.
많이 센데요?
졸라 세잖아. 아니, 지누가요.
어, 닭 화났다. 닭 kiting 하는 거 봐. 야, 개쩐다.
와, 미친!
공주야, 다 개쎄 진짜.
<laughs>
다 개쎄. 조심해야 돼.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닭 좀 살려주세요. 닭 제 kiting 잘 나왔거든요.
잠깐만.
아!
나도 닭한테 죽었으니까.
나
아!
오, 오.
어, 뭐야? 저 맞은 <laughs> 저 맞은 것도 없이 그냥 죽었는데.
그래도
<laughs> 뭐, 뭐, 뭐야?
아, 개웃겨. <laughs>
나 왜 죽음?
배신 맞고 죽었어요, 배달.
지금 지금 철인 친구랑 놀고 있나요, 이거?
이거 좋은 아이템 주지 않을까요?
맞아. 한 대씩 kiting 합시다.
맞아. 좋은 아이템 각이다, 이거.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 그냥 폐기에 가까이 갔다가 죽었는데 그냥.
오호! 유다희.
어, 미친.
괜찮아, 우리 일 년 코인러시 빼다. 코인러시, 코인러시.
여러분, 제가 제가 어, 제가 방패, 어, 뭐야?
계속 번갈아 가면서 때리. 오!
어, 어, 뭐 나왔어요?
잡았다!
뭐 나왔어요?
뭐예요, 뭐예요?
먹었다! 먹었다!
뭐예요?
뭐지? 울, 털이랑. 오, 여러분 모자 만들 수 있어요, 모자.
와!
나도 레시피 먹을래. 뭐지?
여러분 cloth 세 개, 털, 털 쪼가리 세 개 있으면은 어, 만들 수 있는데
어,
오, 저 우드
material인가?
음.
sword 방패 아머 활 나왔어요. 궁수님?
어, 우리 이미 그 전에 있었어.
활 만들 수 있겠는데, 이거?
제 궁수 없는 것
아,
오.
같은데 앞만 봐도.
네.
그거
원래
궁수 없어?
전직이 안 되던데?
궁수 누가 하자.
궁수 님이 하신다고 하셔야지 않나?
궁수 아무나 하자.
근데 이거 전직 돼요? 저 안 되던데?
그거 전직이 아니라요.
어, 됐다.
스킬 눌러서 apply 눌러야 돼요. 전직이 아니라
음.
근데 이거 기술 어떻게 써?
스킬 찍는 거야 그냥.
기술 드래그해서 사 번에 넣으면은 나가나?
아, 저 궁수 배웠어요.
아니, 아이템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를 것들이 너무 많아 지금.
보잉?
이거 어떻게 지은 거야 이거? 캠파이어 만들었는데 만들 수가 없네.
한번 써볼까?
아이고, 아이템 꼈다 끼는 게 너무 귀찮.
원래 이럴 때 시청자 찬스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 시청자 여러분, 이거 그 satellite에서만 지을 수 있다고 되는데
이 게임 알고 있을 시청자가 제가 보기엔 없습니다.
아.
<laughs> 엥?
이거 satellite가 뭐야?
누구 죽었는데?
<laughs> 저, 저, 저거 누가 죽었지? 저 구멍님이, 저 구멍님.
Alchemical table.
선생님이에요?
구멍님.
아, 이거구나.
구멍님.
갑자기 시공의 폭.
Teleport stone도 있네.
딱 좋다.
음.